지금 온몸이 땀인 거 아니에요?
네, 계속 이렇게.
그죠? 어우. 안녕하십니까. 저는 실시간 소통 시스템 심플로우를 서비스하는 아이티앤베이직의 민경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본격적으로 사업을 하자라기보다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조금 가능성이 있을까? 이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로 막 각자 다니던 회사들이 있었으니까 새벽에 막 이렇게 맥도날드 모여가지고 햄버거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진 게 아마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회사를 나오는 걸 결정을 했고 창업을 하게 됐죠. 심플로우는 강연이나 컨퍼런스 현장 또는 교육 현장에서요, 실시간으로 질의응답을 주고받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전용 앱을 뭐 다운받고 이런 게 아니라 발급되는 전용 주소, 도메인에 접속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발표 자료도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 실시간 survey에도 응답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 발표자에게 질문을 남길 수가 있어요. 현장에 있는 발표자나 moderator들은 사람들의 반응들, 질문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아, 현장에서 이런 사람들이 이런 걸 궁금해하는구나, 아, 또는 이런 반응들이 있구나, 이제 라는 것들을 가지고서 서로 이제 소통을 시작을 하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오프라인 현장에서의 소통을 도와주는 서포트 시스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나 아니면 불후의 명곡 같은 방송 프로그램 리모컨 투표기기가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이 리모컨 투표기기를 이제 통칭 clicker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clicker를 2000년대 초반에 미국의 아이비리그에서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해요. 근데 이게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예를 들면 오늘 출석 번호 뭐 235야 그럼 학생들이 리모컨 이렇게 눌러요. 그러면 출석 체크를 하고 교수님이 중간에 퀴즈를 내서 이거 몇 번이라고 생각해 그럼 학생들이 각자 1, 2, 3, 4, 5에서 생각하는 걸 눌러요. 그럼 1번에 몇 명, 2번에 몇 명 이제 바로 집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되게 단순한 버튼을 누르는 단순한 액션이지만 참여를 시킨 것만으로 교육 효과가 높아진다라는 논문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가 우연히 이제 그 논문을 보게 되고, 아, 이런 교육의 흐름들이 좀 있구나라고 해서 이제 이걸 스마트폰으로 옮겨가게 된 게 처음에 이제 심플로우의 전신인 콜라보라는 MVP 아이템이었고요. 그걸 이제 시작으로 막상 이제 현업에 나와 보니까 저는 이제 교육 쪽을 맨 처음에 시작을 하긴 했었는데 막상 반응이 빨리 일어났던 부분들이 그런 이벤트나 컨퍼런스 현장이었던 거죠. 심플로우가 15년도 2월 달에 론칭되고 이제 3년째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사실 UI UX라는 게 사용자의 경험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점은 항상 사용자였어요. 그러니까 사용자도 선생님들, 가르치는 쪽이 있고 학생들, 배우는 쪽이 있는데 주로 배우는 쪽에 대한 이제 좀 중심을 가져갔고요. 왜냐면은 본질은 수업이고 교육이고 그 컨퍼런스의 발표 내용인 거지 심플로우 사용이 본질은 아니거든요. 저희는 어디까지나 서포트를 하는 역할, 영역인데 이 서포트하는 역할들이 뭐 더 휘황찬란하고 막 눈에 이러면은 조금 주객이 전도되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있어서 아무래도 좀 더 화려하지 않게 일부러 그렇게 해왔고요. 결과적으로는 교육과 기업 연수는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아직 열려있지 않은 곳이라면 당연히 진출하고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심플로우 사용하는 사람들이 도움이 됐다, 또는 업무에 도움이 됐다, 학생들이 참여한다, 그런 피드백을 계속해서 듣는 게 사실은 제 개인적인 꿈이 있어요.